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병주입니다. 피로하면 반복하여 발생하는 구강염을 한방에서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네요. 한방에서는 피로에서 모든 병이 생긴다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피로는 보통 특별한 질병이 없이 일상생활을 하는데 힘들어하는 것을 말합니다. 보통은 감당할 수 있는 체력을 넘어서는 육체적 활동을 하거나 정서적으로 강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피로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피로가 누적이 되어 만성적으로 피로가 발생할 때 나타나는 증상은 아래와 같습니다. 첫째, 소화가 안되어 명치 부위가 더부룩하거나 또는 냄새에 민감하고 속이 미식거리는 것과 같은 위장 관련 증상. 둘째, 집중력 저하와 기억력 장애, 수면장애, 무기력 등과 같은 정서 관련 증상. 셋째, 두통, 전신근육통, 관절통, 인후통, 식은땀과 같은 몸살 감기 유사 증상. 넷째, 위염, 장염, 방광염, 구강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만약 만성적으로 피로가 진행되면 인체 면역 기능이 저하됩니다. 면역 반응은 외부로부터 나를 보호하기 위한 시스템인데 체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면역이 왕성하게 반응하지 않고 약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따라서 한번 염증이 발생하면 잘 낫지 않고 오랜 기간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피로하면 면역 기능이 저하되고 그로 인해서 구강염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치료는 피로를 개선시키는 것에 중점을 두고 치료를 하게 됩니다. 한방에서 피로가 발생하는 원인은 몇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첫 번째는 기허입니다. 기허는 활동, 에너지가 부족하여 발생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혈허입니다. 혈허는 인체의 영양분이 부족하여 발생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기허와 혈허가 혼합된 상태입니다. 궁금해하시는 내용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